안녕하세요. 탐험가승희입니다. 오늘은 6월 월간 패스 보상으로 나온 보노보노 카트에 대해 리뷰를 해볼 거예요. 월간 패스는 3,900원에 구매를 할 수 있고 구매 시 건전지 900개랑 보노보노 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벨 80, 오, 멀다. 이렇게 레벨 80을 찍으면 영구를 얻을 수 있고, 저는 이미 월간 패스를 구매해서 기간제를 받아놨기 때문에 이 카트로 리뷰를 해볼게요. 일단 바로 카트를 보면은 와, 띠라이더라 그런지 몸빵이 일단 약한 거를 볼 수 있고, 외관은 보노보노가 조금 늙었네요. <laughs> 제가 알던 보노보노랑 조금 다르긴 한데, 그리고 이렇게 부스터를 쓰면 땀이 나는데 너무 귀엽습니다. 커스텀은 지원하지 않고 있고 레벨은 10, 10, 15로 맞춰줄게요. 오버클럭도 해주겠습니다. 아, 이거 몸싸움 조금 무서운데요? 진짜 무서워. 게이지가 살짝, 살짝 모자라네요. 그리고 막 엄청 가벼운 카트는 아닌 것 같아요. 와우. 와. 몸싸움이 진짜 이게 제일 문제긴 해. 아, 그리고 야, 게이지가 좀 많이 모자란데? 아, 정말 못하고 있지만 괜찮습니다. 제가 요즘 너무 못해서 동생한테 나 너무 못하지 이랬더니 괜찮다고 <laughs> 누나 거 보는 분들은 누나 실력 때문에 보는 건 아닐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누나 거 안 본다고. 위안이 됐습니다. 고맙다, 동생아.
일단 보노보노 카트 리뷰를 하자면 가벼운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기본 캐릭으로 속도 잴 때도 완전히 가볍다고 느끼진 않았는데 지금은 유니크 캐릭 끼고 있거든요. 유니크 캐릭 끼니까 좀 더 무거워졌어요. 막 엄청 무겁다 이건 아닌데 그래도 가벼운 거는 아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뛰라이더인데 불안정한 느낌이 많이 없어요. 이게 약간 적당히 무게감이 있어서 제가 안정적이라고 느끼는 것 같거든요. 오. 4등! 제 목표는 언제나 4등입니다. 아, 뭐야? <laughs> 아이템전 누른 것 같은데요, 이거? <laughs> 이게 아이템 유저 습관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요즘 아이템 개인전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된 김에 보노보노 아이템전 리뷰 하겠습니다. 와, 나 이거 4위 안에 들면 좋겠는데? 와, 일단 아이템전에서도 몸싸움 좀 딸리고요. 지금 제가 뭐가 없으니까 적당히 1등으로 가지 않고 순위를 먹는 게 중요합니다. 안 돼! 아! 오케이, 같이 떨어졌어. 뛰라이더라 투템 치기 어렵네요. <laughs> 아, 너무 잘 가고. 한 명만 따라잡자. 망했어. 와, 대박. 여러분 보셨어요? <laughs> 괜찮네. Good. 아니, 근데 보노보노 왜 이렇게 그거 같지? 오라랑 이런 거 안 껴서 그런가? 나만 좀 덜 화려한 느낌?
소닉. 아니, 소닉이 더 멋있긴 해요, 여러분. <laughs> 소닉 타세요. <laughs> 보노보노 너무 귀여워, 그냥. 부스터 쓸 때마다 여기 땀 나오는 게 진짜 귀여워요. 보노보노는 이 땀이죠. 그리고 제가 슈퍼코튼을 탔었잖아요. 그 다음에 이거 타니까 속도감 차이가 확 납니다. 이런 그냥 직진 코스에서도 살짝 느린 게 느껴져. 당연히 비교를 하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차이가 느껴지는 건 어쩔 수 없다. 근데 제가 좋아하는 드립감이기는 해요. 막 엄청 빠릿빠릿한 드립감 아니고 그냥 보통? 무난? 약간 그 지팡이 같은 느낌도 들어요. 뭔지 아시나? 그 레어 아이템 지팡이 뭔지 아시죠? 그런 느낌도 살짝 들고 나름 3,900원이면 괜찮지 않나. 옆에 친구 있어. 아, 이게 얇으면 이렇게 부스터 존을 못 할 수 있다. 와, 와, 나 방금 좀 무서웠어. 아, 몸빵 진짜 띠라이언이 진짜 몸빵은 괜찮은 거야. 다른 띠라이더들은 그냥 날라가요. 그리고 확실히 게이지가 덜 차긴 합니다, 여러분. 좀 좋은 카트들 탈 때보다 이 꺾는 거를 좀 더 꺾어줘야 된다. 그거 말고는 그냥 무난한 카트 같습니다. 그리고 조개를 들고 뛰는 게 귀엽다.
여기서는 그냥 박으면은 바다 구경 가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띠라이더랑 인코스 타기가 좋다. 이게 얼마 전에 소닉 무과금 카트가 나왔는데 오버클럭하면 사실 두 개가 별 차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보노보노를 굳이 살 필요는 없지만 보노보노를 그래도 나름 좋아했고 3,900원을 쓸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건전지도 얻고 레전드 카트도 얻는다 생각하면 가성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